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귀한창 쪼꼬미 아이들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귀한창 쪼꼬미 아이들 제가 샌프란 카페에서 우리 회원님께서 나눔하신 곳 다육인데 요렇게 자구들을 예쁘게 요렇게 키워 놓으신 거를 이 나눔을 하셨어요. 예, 그 나눔했는 거에 달리기를 해서 제가 당첨이 되어서 요렇게 보내주셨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들이 다 나름 귀한 아이들이죠. 예, 엑스플랜트에 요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소간지, 아시죠? 예, 요렇게 소간지 검색하면은 항상 가격이 또 몸값이 비싸서 눈팅만 하고 했었는데 요렇게 또 나눔을 해 주셔서 제가 달리기를 해서 당첨이 되었네요. 예, 요렇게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소간지, 소간지, 소간지라는 아이인데 다 자구들이죠. 예, 자구들인데 쪼꼬미 아이들이라도 이 뿌리가 다 나서 적응하기가 잘 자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냥이 화분이죠. 예, 냥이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는데 소간지가 이 참 예쁘죠. 예, 저도 엑스플랜트에서 한번 봤는데 소간지가 아주 예쁘더라고요. 예, 요렇게 쪼꼬미로 들여서 요렇게 키우시면은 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커가는 그런 이 성장 과정도 볼 수 있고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소간지, 그리고 요 빨간 양 입은 요 아이는 아몽이에요. 예, 아몽이라고 요렇게 표기되어 와서 원래 이름이 아몽인 줄 알았는데 엑스플랜트에 검색해 보니까 아가보이데이스 몽블랑, 예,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몽 하기도 하고 아가몽이라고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예, 요 아이 참 예쁘죠. 예, 아가보이데이스 몽블랑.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요렇게 냥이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예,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콩지팥지예요. 예, 콩지팥지도 우리 이웃님께서 검색해 보시면은 아주 이 몸값이 조금 비싼 아이죠. 예, 요렇게 귀한 아이들을 요렇게 나눔을 해 주셨답니다. 예, 요 아이 콩지팥지는 제일 작은데 그래도 뿌리가 있어서 금방 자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일 작은 아이라 요렇게 작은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예, 콩지팥지.
그리고 요 아이도 예, 나름 예, 좀 귀한 아이인데 메리 해밀턴, 예, 메리 해밀턴도 예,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 처음 보는 예, 그런 이 창 이름이긴 하지만 예, 제가 또 요렇게 잘 키워서 예, 성장하는 모습이 어떤지 예, 그런 거를 예, 자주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메리 해밀턴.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예, 티라미스, 아, 타미리스죠. 예, 타미리스. 예, 다 처음 예, 들어보는 이름인데 다 검색해 보니까 예, 예쁘더라고요. 예, 요렇게 타미리스, 예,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인트로, 예, 인트로. 예, 지금은 아가들이라서 이 창의 특징 그런 게 잘 안 보이죠. 예, 조금 성장하면은 예, 예쁘게 그렇게 나름 자기만의 색깔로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예, 인트로. 예, 요 아이는 검색해도 잘 안 나오던데 세르잔, 예, 세르잔이죠. 예, 요렇게 세르잔. 예, 요렇게 귀한 아이들을 예, 나눔을 해주셔서 예, 제가 요렇게 하나하나 예, 요렇게 정성스럽게 예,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어제 심어 주다가 이 적당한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 요렇게 심어 주실 때 뿌리 사이즈랑 예, 아니면은 또 얼굴 사이즈에 맞게 화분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되죠. 예, 그래서 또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또 요 화분에 살고 있었던 올펫, 예, 올펫이 여름에 굉장히 이 목대가 길어졌죠. 예, 길어져서 그래도 겨울에 그냥 살으라고 놔뒀는데 창 심을 화분이 마땅하지 않아서 요렇게 요 아이는 요렇게 목대가 올라와서 예, 요렇게 긴 화분에 심어주면은 예쁘겠다 싶어서 올펫을 예, 요렇게 분갈이를 예, 소쿠리 화분이죠. 예, 올펫을 여기 분갈이 해주고 예, 요 화분에는 예, 창을 심었답니다. 예, 창은 요렇게 입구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줘야 되죠. 예, 그래야 예, 옆으로 또 성장을 하는지라. 예, 그래서 요 아이들 다 솜잎을 덮고 예, 뿌리채로 요렇게 왔는데 겨울 분갈이 하실 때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거의 흙도 털지 마시고 그리고 또 뿌리도 건드리지 마시고 예, 그렇게 살짝 예, 요렇게 옮겨주듯이 그렇게 심어 주시면은 이 탈이 안 나겠죠. 예, 그래서 가을 분갈이하고는 좀 다르게 뿌리를 건드리지 말고 흙도 많이 털지 말고 그대로 예, 심어준다는 듯이 그렇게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올펫도 요 자리에 예쁘게 되었고, 그리고 또 제가 미루었던 아이보리죠. 아이보리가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에 심어주고 하니까 자꾸 흔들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너무 큰 화분에 심어주고 이 조금 이 치마도 조금 입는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웃자라는 것 같아서 예, 요렇게 예, 조금 작은 화분 입구가, 그리고 아이보리가 이 조금 목대로 또 조금 자라는 경향이 있어서 예, 조금 좁은 데 심어 주어도 이 오히려 더 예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입구가 좁고 그리고 뿌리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예, 긴데 조금 얕은 화분에 심었더니 자꾸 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서 예, 조금 깊은 화분에 심어 주었더니 지금 예, 물도 안 주었는데 아주 짱짱하죠. 예, 지금 조금 큰 화분에 입구가 넓고 낮은 화분에 있을 때는 물을 주었는데 또 조금 흔들리는 거예요. 예, 활착이 이 좀 이상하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참에 요 아이들 분갈이 해줄 때 요 아이도 요렇게 높은 화분, 예, 뿌리가 조금 깊으니까 요렇게 해주니까 훨씬 안정감도 있고 예뻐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예, 요렇게 나눔 예, 받은 예, 창 쪼꼬미들 예, 요렇게 심어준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겨울 분갈이 할 때 우리 이웃님께서 뿌리를 가급적이면 건드리지 않고 예, 그대로 예, 흙도 틀지 않고 예, 그렇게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쪼꼬미 창들 예, 자주 자주 성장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제 예쁜 화분 자라고 있는 다육이 보여드렸는데 요쪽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여기 홍페페가 심겨진 화분은 아주 오래된 화분이에요. 예, 조금 이 무늬가 없고 예, 조금 도자기 비슷한 예, 그런 화분인데 그래도 굉장히 예쁘죠. 예, 예쁘고 요 화분은 예, 13년 전에 예, 제가 초보 때 예, 구입했던 예, 그런 화분이랍니다. 예, 나름 심플하면서 예, 조금 모양이 예쁘죠. 예, 예쁘고 그리고 시트리나가 심겨진 화분은 예, 더팟 화분이죠. 예, 더팟 화분은 요렇게 흰 바탕에 장미꽃 모양이 예, 많은 예, 그런 화분이죠. 예, 그래서 요 시트리나가 예, 요렇게 더팟 화분에 요렇게 살고 있네요. 예, 그리고 요 화분은 아주 예쁘죠. 꽃이 보라꽃, 흰꽃, 예, 요 화분 색깔이 너무 예뻐서 제가 꽃 색깔이 너무 예뻐서 구입했는데 개인 공방 화분인데 은화분인 것 같아요. 예, 은화분이죠. 예, 은화분, 예, 레드벨벳, 예, 요렇게 잘 자라고 있죠. 예, 은화분, 예, 요렇게 레드벨벳. 그리고 방울복랑금이 심겨진 화분은 예, 개구쟁이 화분이죠. 예, 어제 저기 보여드렸던 개구쟁이 화분은 예, 장미꽃 조각이 있고 한데 요렇게 예, 무늬가 없고 조각이 없고 요렇게 단순하게 심플한 화분에도 예, 요렇게 방울복랑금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어울리죠. 예, 요렇게 무늬가 없는 화분도 다육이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화분은 라즈 아가가 심겨진 화분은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 엑스플랜트에 예, 아주 반값 할인하는 예, 그런 이 다육 판매하는 있죠. 예, 거기서 구입한 건데 나름 예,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예, 진한 곤색 꽃이 있어서 예, 굉장히 예쁘죠. 예, 요 화분은 제가 6,000원에 구입한 것 같아요. 예, 엑스플랜트에 보시면 반값 예, 특가 할인하는 예, 상점이 있죠. 예, 거기서 예, 구입했는데 예, 색감이 참 예쁘죠. 예, 예쁘고 요렇게 오팔리나가 심겨진 화분은 예, 토우 화분이죠. 예, 요렇게 인형이 예쁘게 예, 요렇게 웃으면서 요렇게 조각되어 있는 예, 토우 화분. 예, 요 화분도 굉장히 예쁘죠. 예, 아주 예, 귀엽죠. 예, 요 화분도 예, 예쁘답니다. 예, 그리고 뒤쪽에는 예, 선영분이죠. 예, 선영분. 요 화분도 예, 굉장히 예쁘고 예, 서영분, 예, 제가 서영분인데 요 화분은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예, 예쁜 것 같아요. 예, 서영분이죠. 예, 요렇게 요 화분에는 제가 발레리나를 요렇게 심어 놓았죠. 예, 요 화분도 나름 아주 고급스럽고 예, 굉장히 예쁜 화분이죠. 예, 예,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예쁜 화분, 예, 요 화분은 매창이 심겨진 화분은 예, 요렇게 아주 큰 장미 한 송이가 요렇게 있는 요 화분인데, 요 화분은 제가 이름이 예, 이 애화, 예, 예, 요 화분도 개인 공방 화분인 것 같아요. 예, 이름이 처음 들어보는 화분이라 예, 요 화분도 예, 나름 예쁘죠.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입구가 넓고 큰 화분은 참 심기가 좋죠. 예, 요렇게 예, 예, 그래서 오늘은 또 예쁜 화분에 살고 있는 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예, 우리 샌프란 카페의 회원님이 이렇게 나눔해 주신 예, 쪼꼬미 창들도 예, 한번 또 보여드리고, 예, 요렇게 해서 이 자라는 모습을 한번 예, 자주 자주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저쪽에는 다른 다육이 오늘 한번 볼게요. 다들 오늘은 햇빛이 없어서 조금 예, 다육이들이 훨씬 더 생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오전부터 햇빛을 많이 받으면 다육이들도 조금 예, 힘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요렇게 흐리고 예, 요런 날 다육이들이 더 예뻐 보이죠. 예, 요렇게 예, 마리드금도 이제 살짝 예, 색감이 예, 물들기 시작하죠. 예, 요렇게 요쪽에 릴리패드도 예, 하엽이 지금 이제 많이 지기 시작해서 예, 며칠 있으면은 예, 물을 한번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하엽 지기 시작해서 바짝 마르는 예, 그런 하엽이 많이 있으면은 하엽도 제거해 주면서 예, 물을 한번 흠뻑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헤라는 며칠 전에 물 주었죠. 예, 물 주고 잎장이 깨끗해졌답니다. 예, 소인제금 예, 제대로 예, 물 먹고 제가 눈 맞춤 자주 하고 있죠. 예, 오늘은 햇빛이 없어서 예, 햇빛 관리를 예, 못 해 주었네요. 예, 요렇게 요쪽 위에 예, 레티지아 물 안 먹고도 창가 앞쪽이라서 예, 물 조절 잘하고 있죠. 예, 잘하고 흑장미도 예, 요쪽 장소로 옮겨준 흑장미도 창가 쪽에 두면은 요렇게 혼자 물 조절을 하는 모습이 보일 수 있는데 예, 저기 하엽이 한 장 지고 있죠. 예, 요렇게 창가 쪽에 두면은 물을 많이 아끼셔도 다육이들이 물 조절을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베라 하긴스도 물 준 지 한참 되었는데 예, 예쁘게 요렇게 예, 물도 많이 들었죠. 예, 베라 하긴스가 예, 색감이 많이 예뻐졌네요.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오늘은 예, 또 예쁜 화분에 살고 있는 다육이 또 조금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우리 회원님께서 나눔하신 예, 쪼꼬미 귀한 창들도 제가 한번 구경시켜 드렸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